하조대에 오면 꼭 들려서 먹는 막국수 메밀전. 막국수는 많이 안 잘라도 되지 않아?
그렇지. 그럼 설탕도 넣으라네?
나는 안 넣고 싶어.
안 넣는다고?
응. 설탕 안 넣어도 맛있던데. 드셔보세요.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설탕 좀 넣어줘, 엄마.
나는 안 먹어. 안 넣어. 다른 건 넣었어? 겨자 이런 거는?
어.
침 넘어간다. 침 넘어가.
진짜?
<laughs> 아, 누가 빨리 비벼줬으면 좋겠어.
아니, 이거 생각했었잖아.
이거 먹고 싶었었는데.
야,
그렇게 먹고 싶던.
대단한 이맞춤. 한 달 전부터 먹고 싶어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 이거 생각나더라고.
오자마자 먹는 스타트. 아까 좋아.
일단 단백질부터, 아니다, 야채부터 좀 먹어주고. 나의 루틴. 김치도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단백질 먹어줘야 되겠죠? 나는 겨자를 조금 더 넣어줘.
손. 후추 많이 넣는데.
어?
후추 많이 넣는데.
됐어, 식초는.
너 비워줄까?
됐어?
비워줄게. 야, 와봐. 양이 내게 더 많은 것 같아. 너 먹었지?
아니? <laughs> 한 젓가락도 안 먹었는데?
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너 밑에 커 보이잖아, 원래.
응.
근데 내게 더 많아 보여.
내가 봐도 많아 보였는데? <laughs>
아줌마들이 잘못되겠네.
그럼 남자가 많이 먹으니까.
야, 엄마가 이거 먹어.
아, 싫어. 그거 먹어도 다 먹을 수 있겠지만 적당히 먹어줘야 또 다른 거 맛있는 거 먹지요?
맛있다.
여기다가 이거를 싸서 먹으면 맛있다. 맛있습니까?
맛있습니다.
리치는 밥을 잘 먹고 있나 모르겠네. 야, 진짜 이렇게 맑은 하늘이 우리를 반겨주니까 너무 좋다.